어, 여러분들은 어, 인간이 대단하다, 놀랍다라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완전 동의합니다. 사람을 하나님께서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드신 것 같아요. 어, 생각하는 것, 또 행동하는 것, 에, 창조물 중에 이렇게 발전하는 창조물은 인간밖에 없어요. 동물들을 보면 사는 방식이 늘 똑같습니다. 그들이 사는 어, 환경이 똑같고, 그래서 환경이 바뀌면 다 어떻게 됩니까? 죽죠. 그래서 같은 환경에서 살아야 되고 거의 같은 음식을 먹으며 삽니다. 근데 인간은 환경을 바꿔요. 그리고 그 환경 속에서 살아나고 견딜 수 있도록 자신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죠. 인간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인간이 대단한 것 중에 물론 이런 몸의 기능이라든가 뭔가를 만들어내는 능력도 대단하지만 저는 이 정신, 마음, 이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그 형상이라는 것이 이 생김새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거든요. 근데 그 이미지가 우리의 어떤 그 눈, 코, 입에 담겨져 있는 거 아니라 우리 마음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은 진짜 대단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마음에 믿은 대로 행동하고 마음에 믿은 대로 말하고 심지어는요 마음의 믿음대로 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어릴 적부터 사람은 다 나빠. 누구를 만나든지 의심해야 돼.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 모든 사람을 평생 의심하다가 살다 갈 거예요. 또 반면에 사람은 다 착하고 좋아. 어, 인간은 다 참 기가 막혀. 누구를 만나든지 친구가 될 수 있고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으면 사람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을 갖게 되고 사람을 사귀고 이 세상을 훨씬 더 행복하고 풍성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어떤 가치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엔 스스로 갖고 있는 진리가 있어요.
부탁인데 이런 진리는 좀 지우세요. 제가 이 말씀 몇 번 드렸었거든요. 머리 검은 짐승은 어, 드리지 마라. 이런 건 지우세요. 저는 진짜 나쁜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사람에게 백 번, 천 번 속임을 당하고 배신을 당해도 그 마음은 지우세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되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 원수도 사랑하라고 얘기하는데 머리 검은 짐승은 드리지도 말래. 안 드리고 어떻게 사랑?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우셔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기초로 한 가치관, 성경을 기초로 한 철학, 성경을 기초로 한 자기 생각이 넘쳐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한번 따라합시다. 인간은, 아니 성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아멘. 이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에서 떠나지 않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쭉 쓰고 믿음에 대한 얘기를 쭉 써요. 그리고 십일 장 마지막에는 그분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이런 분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런 분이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 이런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말뿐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실제라는 것을 증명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분의 바-, 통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난 다음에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려라. 이것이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이런 구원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니까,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이 모든 구원의 역사와 이 땅의 모든 역사를 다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서 너희의 몸으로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를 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은 이 예배, 공동체 모임을 통한 예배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 이후부터 쭉 십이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이 말씀은 성도의 삶과 생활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와요.
오늘 바울이 십이 장 일 절에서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다. 이 말은 결국은 너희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살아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마음에 이것이 항상 일 순위로 있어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세례 받기 전에 우리 뭐 해요? 공부하잖아요. 소요리문답. 거기에 인간의 첫 번째 목적에 대해서 제일 먼저 얘기해요. 인간의 목적이 뭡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한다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세례 받을 때도 마찬가지고 뭐 또 뭐 행사 있을 때마다 우리가 소요리문답 대요리문답 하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첫 번째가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좀 더 쉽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무슨 보험을 들잖아요. 보험을 들면 설계사는 뭐만 설명해요? 받을 혜택만 설명을 해요. 그렇지만 설명하지 않은 뒷부분에 또 뭐가 있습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이 보험을 우리가 받을 혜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또 해야 될 일도 같이 적혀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인을 했다는 얘기는 나는 혜택만 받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혹시 지키지 못할 때는 이런 피해도 내가 감수하겠습니다. 그 사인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으면 제일 먼저 어디에 사인한 거냐 하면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라는 것에 사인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좀 그렇지 않아요? 어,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내 기쁨을 위해서 일 번 이렇게 우리를 좀 유혹해야 되지 않아요? 예수 믿으면 네 기쁨을 위해서 하는 거야. 예수 믿으면 이제 네 행복이 완전히 시작되어지는 거야. 예수 믿으면 네 마음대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너를 막 밀어주실 거야. 이게 어떤 전제 조건이어야 되는데 예수를 제대로 믿기로 한순간 세례받고 뭐 아니면 무슨 뭐 직분을 받고 이럴 때 제일 먼저 우리가 어디에 사인을 하냐 하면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예, 사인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인한 대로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일 순위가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날 위해 죽으셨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나에게 천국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내 감정으로 살고 내 꿈으로 살고 내가 살고 싶은 세상에서 사는 게 아니라 난 이제 예수와 함께 사는 거다. 그럴 때 예수님이 바울을 어디로 끌고 다니세요? 전도지로만 끌고 다니시니까 바울은 예수를 위해서 이렇게 살았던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각자의 직업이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위치가 있습니다. 각자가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모든 환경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맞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스스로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돼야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아요. 내가 좋은 거는 저요! 제가 할게요. 저희 그 축구하는 그 목사님들끼리 모임 중에 우리 단장님이 계세요. 이분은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하죠. 가끔씩 이렇게 그 카톡에다가 사진을 찍어서 한 번도 안 쓴 신발이 있습니다. 뭐 그분이 시인이시거든요. 책이 굉장히 많으신데 내가 다 읽었던 책인데 보실 분 책 찍어서 올리시고 뭐 하여튼 뭐 좋은 거 있으면 막 다 찍어서 올려요. 그러면서 이제 나이가 육십일인가 둘인데 이제 내가 삶을 뭐 얼마나 살겠다고 다 나누어주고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찍어 올려. 필요하신 분 손 드세요. 그러면 우리 목사님들이 뭐 욕심이 아니라 자기가 필요하니까 저요, 저 주세요. 어. 그분은 나누시고 우리는 받아 누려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마치 예수를 믿으면서 나한테 필요한 것은 저요, 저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때로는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렵고 하고 싶지 않은 일에는 내가 자꾸 손을 내려요. 그거는 제가 잘하는데요. 청소는 제가 잘해요. 굳은 일은요, 저 사람이 도맡아서 해요. 지금까지 교회 일, 힘든 일 하면 딱 생각나는 사람 있잖아요. 아유, 그 사람이 하겠지 뭐. 어려운 일, 아유, 그분이 하시겠지 뭐. 딱 그렇게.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내 기쁨, 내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서 예수를 믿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예수를 믿었다라는 것은 내 존재의 이유가 내 기쁨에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내 존재의 이유가 바뀐 사람입니다 라고 내가 고백을 한다면 우리의 삶이 많이 달라질 거예요. 가난하면 어때요? 내 삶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기쁨이라고요. 일이 좀 안 되면 어때요? 내 삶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기쁨이라. 잘 될 때도 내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다고요? 잘 된 걸 통해서 내가 풍성히 누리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이 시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쁨 이 앞에서 얼마만큼 내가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지. 건강검진을 받거나 무슨 설문조사를 하면 우리가 이렇게 체크하잖아요. 아침 식사는 잘 하십니까? 체크. 뭐 화장실은 잘 가십니까? 체크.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의 신앙적인 점검표에서 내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나를 포기합니까? 체크해야 돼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내가 희생합니까? 체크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일이 뭐가 있는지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다짐하시고요. 그렇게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되면 삶이 되게 자유로워지고요. 풍성해지고 행복해져요. 어, 예수 믿으면서 나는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기쁨이라고 딱 정해지면 진짜 자유로워져요, 여러분. 목사가 목회하면서 나는 인애교회에서 목사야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기쁨 되고 싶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딱 바꾼 순간 목회가 되게 자유로워져요. 성도들과의 관계가 진짜 편안해져요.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그런 거예요. 나는 좀 무뚝뚝해요. 어, 나는 성품이 좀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게 다 바꾸어져요.
내 고집이라는 게 없어져요. 왜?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는 사람이에요. 세상은요, 계속 싸움이 있어요. 왜 싸움이 있냐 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기쁨이 삶의 목적이 아니에요. 자기 기쁨이 삶의 목적이고, 자기 생각이 삶의 기쁨이고, 자기 주장이 삶의 기쁨이에요. 정치하시는 분들이 내가 정치하는 이유와 목적은 오직 백성들의 기쁨이다. 그러면 아마 많이 달라졌을걸요? 네. 저는 저 유럽에 있는 그 정치하시는 분들 이야기 이렇게 들어보면, 와, 아, 이분들은 진짜 섬기는 분들, 이분들은 딱 이렇게 국회의원이 되는 순간 마음속에 이미 나는 국민들의 기쁨을 위하여, 정말 에브라함 링컨이 뭐 난 국민을 위한 국민을 위한 국민의 뭐 그런 얘기처럼 딱 그런 마음이 딱 됐다는 게 느껴져요. 삶 하나하나가. 여러분들 삶을 돌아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살고 있나? 정말 내 삶의 이유와 존재의 가치가 하나님의 기쁨에 있나? 저는 우리 인애교회 성도님들 마음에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기쁨에 있습니다. 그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 오셨어요. 사람들을 만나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뭐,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근데 내가 어떻게 친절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내 마음을 열지 않을 수 있겠어요? 목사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기쁨 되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할 것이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기쁨 되기 위해서 자꾸 자꾸 마음을 바꾸셔야 돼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여러분, 원래 그런 사람이면 천국 못 가요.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져야 천국 가는 것처럼 이제 우리가 바뀌어졌으니까 생각을 좀 바꾸세요. 마음보를 좀 바꾸세요. 음. 그래야 삶의 불평이 없어져요. 그래야 삶의 원망이 없어져요. 그리고 어떤 세상을 만나든지 간에 내가 할 일이 발견되어져요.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내 할 일이 보여요. 뭐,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기쁨 되는 일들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내가 하나님에게 기쁨 되겠다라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상황이 좋으면 상황이 나쁘면, 이런 사람을 만나면 저런 사람을 만나면 그때그때마다 내가 계속해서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난 하나님의 기쁨 되겠습니다. 난 하나님의 기쁨 되겠습니다. 이걸 계속 기억해야 돼요. 계속해서.
특별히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해요. 모두가 다 이기적이잖아요. 나도 그 물에 빠지면 그 나물에 그 밥 돼요. 그래서 내가 늘 깨어서 하, 이기적인 사람들을 만날 때 더 깨어 있어야 돼. 사나운 사람들을 만날 때 더 깨어 있어야 돼요. 힘든 일을 만날 때 더 깨어 있어야 돼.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야. 이게 계속 저와 여러분들 마음에 새겨져 있어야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인생을 살면서 하고 싶은 것도 많으실 거고 또 되고 싶은 것도 많으실 거고 때로는 좀 불편한 사람도 만날 거고 힘든 일도 만나겠지만 이 마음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 좋은 사람 만나면 좋은 사람에게 하나님께 기쁨 되는 사람, 나쁜 사람 만나면 그 나쁜 사람에게 내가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사람 될 수 있거든요. 바울 보세요. 자기를 추종하는 사람에게만이 아니라 자기를 죽이겠다고 하는 사람에게도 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쓰잖아요. 스데반 집사님 보세요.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하나님께서 기쁨이 되도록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을 살아드리잖아요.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더 기쁨 되기 위해서 노력하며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